애양원 아버지 서울, 서울시 베이비박스 아이들이 이십여 명 격월 초청하여 피자와 점심을 제공하고 있는 그 사역 위에도 함께 하시고 원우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전할 수 있도록 주님 김현철 전도사님의 사역에도 복음의 복의 복을 부어주시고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김윤호 전도사님 좋은 일터를 허락하시고 사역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능력과 은혜와 지혜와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고 첫째 시온이가 믿음 안에서 학업을 제일 잘 해나가고 둘째 하늘이가 게임과 영상에서 벗어나 말씀을 사모하며 학업에 집중할 수 있도록 아버지 김인호 전도사님의 가정과 부모님을 위해 건강을 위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함께하지 못한 많은 우리 전도사님 아버지 이강남 전도사님과 주여 주님 함께하지 못한 박절순 전도사님과 모든 자들을 기억하시고 그들의 사역과 그들의 모든 아버지 하나님의 섬기는 귀한 손길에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특별히 금식 기도 중에 있는 사십 일 금식 기도 가운데 있는 김미라 전도사님의 영혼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여 사람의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사오니 그 영혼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 생명을 건져주시옵시고 기도의 제목에 응답하여 주시고 그 가정과 사역이 온전히 회복되게 하시며 남편과 여섯 자녀에게 주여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시고 오살리 기도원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셔서 부르짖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진정한 회개와 돌이킴의 역사가 있게 하시고 아버지 새롭게 되는 역사가 새 피조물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박천호 전도사님의 교회 아버지 반석 침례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말씀 가운데 세워지게 하시고 기도와 찬양 가운데 더 아버지 온전하고 성숙한 아버지 교회가 되게 하시며 아버지 노방전도를 매주마다 하고 있사온데 지족역에 하나님의 천사들을 보내주셔서 아버지 주님 능력 전도가 일어나게 하시고 가장 필요한 자들에게 가장 필요한 말로 하나님의 능력을 전하며 말씀을 전하며 아버지 말씀, 복음을 들고 말씀을 끝, 땅 끝까지 전하는 그 복음 발길 위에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그 자녀와 가정과 아버지 주님 교회 사역에도 주님 힘을 더하시고 능력을 더하주시고 교회가 부흥되며 갑절이 되는 하나님의 능력이 넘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제 은혜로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박사과정 가기 가정에도 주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시고 그걸 감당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과 재정을 부어주시옵시며 우리 새 자녀에게도 하나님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새롭게 옮겨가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사오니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 하나님이 아버지 기뻐하시는 교회, 교회 제가 가야 할 그곳에, 그곳에, 그 학교에 하나님의 사역을 아버지 예수의 향기로 전할 수 있도록 영혼 구원을 위해 함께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어, 많이 설레요.
이 나라와 이 민족과 이 땅의 모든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 세우신 그 뜻대로 사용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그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과 지혜와 은사와 아버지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시옵소서.
설레고 <laughs> 많은 사람들이 우리 단체를 좀 더 좋게 생각하면.
주님 오직 주님의 손만 붙들고 따라가길 원합니다. 내가 한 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부여받아 하나님 포도나무 대신 주님의 그 가지에 붙어서 주님 저희가 가지된 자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주님 안에 피하며 주님 말씀 안에 거하며 말씀에 응답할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 새 능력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주님 환경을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주님이 나를 통해 아버지 나를 주의 도구로 사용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시며 하나님 긍정의 말로 믿음의 말로 선포하며 영혼을 움직일 수 있는 사랑을 부어주시옵소서. 내 사랑이 아니라 주님께서 십자가 보혈에서 흘려주신 그 보혈의 공로와 그 사랑을 힘입어 주님 영혼을 사랑하며 이웃을 사랑하며 하나님 사랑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깨어 기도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을 말씀대로 선포할 수 있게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내 생각이 아닌 말씀대로 아버지 역사를 일으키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들의 기도의 제목과 소원을 아시는 주님, 저들이 있는 곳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드러나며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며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허락하시고 말하는 대로 되는 역사, 기도하는 대로 되는 역사, 생각하는 대로 되는 역사가 우리들의 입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역사할 수 있도록 이십육 년 한 해도 지켜주시옵시고 온전히 동행하여 주시옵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승리를 외칠 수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오늘 모임 모든 가운데 주님의 역사가 온전히 드러나서 아버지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며 아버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며 중보할 때 하나님 나라가 열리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시고 교회가 날마다 더 개척되어지게 하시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을 믿는 자의 숫자가 날마다 더해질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이후에 모든 시간도 주님께서 다스려 주시고 아버지 이끌어 주시고 하나 되게 하는 귀한 시간으로 역사해 주실 줄 믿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네.
우리 단체 사진 한번 찍으면 어떨까요? 예. 예.
가운데. 여기 무슨 무슨 급지한 것 같다. <laughs> 하트.
이제 없어요. 다 배지영 교수님도 졸업했다는데 뭘. 누구? 누구? 아, 그분은 졸업 안 해도 돼. 있어. 양재현 교수님 했어? 아, 그래? 같이 했어? 어디 있어? 빨리 와요.
그럼 저 키 크니까. <laughs> 나 키 크니까. <laughs> 나 키 큰데.
얘를 잠깐 치워놓을까요?
오직 주님의 그 뜻 안에서 의로운 자라 내게 말씀하셨네. 완전하신 그 은혜로
이제 없어요. 다 배지영 교수님도 졸업했다는데 뭘. 누구? 누구? 아, 그분은 졸업 안 해도 돼. 있어. 양재현 교수님 했어? 아, 그래? 같이 했어? 빨리 와요.
나서지 못하네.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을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주님, 나의 마음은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이루어지도록 주님만 내게 주소서. 내게 사랑을 가르치소서. 당신의 마음으로 용서하게 하소서. 주의 성령 내게 채우사 주의 길 가게 하소서. 주님 당신만.